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홍드로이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ImageView와 Toast 메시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일단은 어, ImageView 먼저 알아보죠. 그래서 ImageView는 view에다가 이제 이미지를 입혀서 어, 어떠한 그런 본인이 원하는 이미지를 띄운다라든지 또는 어떤 이미지를 띄워놨다가 어, 다시 다른 이미지로 교체를 해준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니까 한번 이번 시간에 배워보죠. 자, 일단은 파일 new, new project를 하셔서 자, 여기 empty activity, 자, 빈 activity 해서 이곳에서 ImageView 케이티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 만들어 보죠. Finish. 자, 프로젝트가 생성이 됐죠. 프로젝트 생성이 됐으면 여기 먼저 activity main XML 쪽으로 이동을 하실게요. 자, 그 다음에 저희 constraint layout 안에 text view 하나가 있는데 이 text view 그냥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일단 지워주시고, 자, 여기 image view라는 게 있죠. 여기 공통 항목에 image view 이렇게 있는데 image view를 그냥 이렇게 드래그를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놓게 되면 어, 원하는 이미지가 있니? 뭐 이렇게 여기서 안드로이드 default resource들 중에서 이렇게 뭐 찾아와 주는데 어, 일단은 한번 default resource로 해보죠. 그래서 어, 아이씨 launcher foreground 이 친구 이렇게 끌고 와보죠. 자, 이렇게 끌고 온 다음에 어, image view 이쪽에다가 어, 아이디도 하나 줄게요. iv underbar profile이라는 ImageView 아이디를 주시고요. 그 다음에 constraint 네 개 여기서 더블 클릭으로 연결하시는 게 편하겠죠. 더블 클릭으로 연결한 다음에 여기 다 영으로 영영영영 맞춰주면 정가운데로 와질 거고, 자, image view가 별로 어, 이쁜 이미지가 아니라서 좀 다른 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어, 아이씨 launcher round, 아이씨 launcher round. 여기서 src compat 쪽에서 여기 아이씨라고만 치시면 아이씨 launcher round라고 검색될 거예요. 이 친구를 가지고 가보죠. 이 친구가 좀 이쁘네. 자, 이 상태에서 어, 좀, 아, 이미지도 좀 큼직하게 늘려볼까요? 자, 여기서 wrap content 말고 어, 시원하게 한 백 디피 정도 정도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 살짝 커지죠. 아, 한 이백 디피? 시원하게. 자, 이백 디피로 이백 바이 이백으로 이렇게 좀 더 키워주고 그냥 앱을 바로 설치를 해볼게요. 에뮬레이터나 이제 본인 실기기 device를 연결하시고 설치를 한번 해보시죠. 자, 앱을 실행을 하시게 되면 어, 이렇게 image view가 정상적으로 나왔어요. 어, 여기서 아이씨 launcher round 이거는 뭐 여기서 라운드 처리, 그러니까 이게 동그라미 처리가 돼가지고 image view가 다르게 나왔네요. 여기 미리 보기 화면이랑 이거는 아마 이제 플랫폼 에이피아이 레벨에 따라서 어, 바뀐 것으로 어, 생각이 되는데, 어, 뭐 크게 신경 쓰실 부분은 아니고, 자, 이렇게 image view가 어, 출력이 쉽게 그냥 올려놓기만 했는데 바로 이미지가 나왔습니다. 자, 근데 저희가 원하는 거는 어, 이런 기본 이미지를 띄우는 게 아닐 거예요. 이제 어떠한 이미지를 어, 넣어서 디자인을 할 때 사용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할 건데, 자, 일단은 우선 어, 저희가 사이트를 하나 들어가 보죠. 자, 구글에서 다음과 같은 사이트, 자, flaticon 점 com, flaticon 닷 컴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 엔터. 자, 여기가 이제 무료로 free로 어, 제공하는 아이콘 이미지들 이쁜 거 많아요. 그래서 어, 뭐 어떤 거 해볼까요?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하나 검색을 해서, 대신 여기 이제 검색은 좀 이제 영어로 해주셔야 되거든요. 이제 외국 사이트라서. 이제 보시게 되면 이 filters라고 있죠. 이 filters에서 저작권이 라이센스가 무료인 이미지만 검색해줘 하면은 필터가 돼서 여기 최상단 애들은 이제 그 프리미엄 돈 내야 되는 이미지고, 자, 여기서 어, 이 친구들부터 해서 이쁜 이미지들이 많죠. 자, 그래서 어, 저는 이거 좀 이거 귀엽네요. 이 친구를 어, 클릭을 해서 본인이 원하시는 이미지 마음대로 검색하셔서 꼭 저랑 똑같은 이미지 하실 필요 없고, 자, 여기서 사이즈를 고르는 겁니다. 이 픽셀, 픽셀 사이즈 값을 어, 저는 너무 저화질이면 깨지니까 한 백이십팔, 백이십팔 정도로 하시면 free download 나오죠. Free download로 자, 바로 손쉽게 이미지를 다운로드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윈도우 오시면 이게 우클릭 뭐 폴더 열기 하시면 들어가실 거고, 여기서 자, 안드로이드 아이콘을 컨트롤 C 해서 복사를 해줍니다. 복사를 해주셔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여기 리소스 폴더에 drawable, drawable 쪽에서 컨트롤 V 해주시면 여기 이거 브이 이십사 말고 그냥 drawable에 넣어주세요. 그냥 drawable에 안드로이드 점 피엔지 이미지를 넣어주고 확인을 해줍니다. 잘 들어갔죠? 자, 그래서 이쪽 아이브이 프로필에다가 어, 여기 src compat 이쪽에다가 바꿔보죠. 안드로이드 검색을 하시게 되면 여기 draw, drawable 이제 안드로이드 경로가 잡히게 되죠. 자, 이 친구를 끌고 와주게 되면 자, 이렇게 이미지가 바뀌었습니다. 자, 앱으로도 한번 설치해서 한번 더 확인을 하시죠. 자, 앱이 실행이 됐을 때도 이쁘게 이미지가 잘 나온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image view를 어, 이렇게 간단하게 올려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주 쉽죠? 자, 그런, 그런 다음에, 자, 이번에는 저희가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버튼, 버튼 이 친구를 한번 밑으로 끌고 와볼까요? 이 친구를 드래그 이렇게 해서 여기다 놔주시고, 아이디는 btn underbar toast라는 이름으로 지을게요. 자, 엔터 해주시고, 위에 constraint 제약을 어, 여기 더블 클릭으로 붙여주시고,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 영, 영 이렇게 여기는 한 십육, 위에 마진은 십육 정도 두시고, 자, 여기 텍스트 부분에서 토스트 메시지라고 버튼 이름을 지어줄게요. 그래서 btn toast.
자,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저희가 팝업 메시지, 그러니까 완전 좀 미니멀한 저희가 많이 봤던 메시지일 겁니다. 토스트 메시지라는 걸 배울 건데, 자, 토스트 메시지는 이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본인이 원하는 어, 메시지를 이렇게 여기 하단 쪽에 이쁘게 띄워줄 수 있는데, 자, 여기 버튼을 하나 만들었으니까 이쪽으로 가셔서 코딩을 해봅시다. 자, 이 onCreate 쪽에다가 자, 아이디 값을 그대로 써야겠죠. btn underbar 자, 토스트 검색됐죠. 토스트 점 set onClick listener. 자, 무조건 이런 자동 완성 두 번째에 있는 걸로 사용하죠. 자동 완성. 자, 이렇게 해서 벌려줍니다. 중괄호 쪽을 이렇게 중괄호로 되어 있고 set onClick listener. 클릭 됐을 때, 버튼이 클릭이 됐을 때, 자, toast 점 make text. 자, 자동 완성을 편하게 이용해 줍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context라는 그런 객체가 들어가야 되는데, 자, 여기서 this 골뱅이 main activity 라고 적어줄게요. 그 다음에 쉼표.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자에다가는 어, char sequence를 넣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string 형태의 문자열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버튼이 클릭되었습니다. 본인이 쓰시고 싶은 메시지 자, 이렇게 쓰세요. 그 다음에 쉼표 해주시고, 여기서는 세 번째에는 duration, 그러니까 길이, 어, 그러니까 이 토스트를 몇 초 동안 띄울 겁니까? 대충 그런 거 물어보는 건데, 여기서 toast 점 length short, 짧은 길이, 그리고 이거는 어, 큰, 큰 길이, 그러니까 아주 길게 메시지를 띄워라. 그리고 short는 짧게 띄워라. 일단 짧게만 해보고 여기 끝에 점 show 해주시게 되면 토스트 메시지를 출력을 할 겁니다. 자, 앱을 또 바로 설치를 해서 결과를 봐보죠. 자, 앱이 build가 되었고 여기서 토스트 메시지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버튼이 클릭되었습니다 라고 출력이 되시는 겁니다. 자, 많이들 보셨죠? 이런 메시지. 어, 앱을 사용하시다 보면 한 번쯤은 메시지를 보셨을 텐데 이런 걸 바로 토스트 메시지라고 합니다. 안드로이드에서는 좀 귀엽게 표현을 하는 걸 좋아해서 약간 이런 토스트, 저희가 실제로 먹는 그 토스트, 그거에서 토스트 기기에서 명칭을 따온 거라고 해요. 토스트 그 기기에서 토스트 그 식빵이 튀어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퉁 튀어나온다 라고 해서 토스트 메시지라고 이름이 불려졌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어, 이제 이 토스트 메시지 이 친구를 클릭을 할 때 어, 이 친구가 어, 이미지를 다른 이미지로 한번 변경을 해보죠. 그래서 자, 저희가 아까 갔던 사이트에서 이미지 다른 거 하나 더 받아보죠. 이 로봇으로 하겠습니다. 이 로봇, 귀여운 로봇. 그래서 똑같은 사이즈로 받아줍니다. 백이십팔 픽셀짜리로 받아주시고 로봇이라는 이미지가 다운로드가 되면 바로 어, 복사하셔서 이쪽 drawable에 컨트롤 V, 오케이, 오케이 해주시면 로봇 이미지가 추가됐죠. 그래서 저희가 이 토스트 메시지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어, 여기 있는 image view, image view의 그런 안드로이드 이미지를 로봇 이미지로 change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있는 아이디 값이 iv 프로필로 저희가 이름을 지었죠. 그래서 그거 그대로 가져가줍니다. iv 프로필. 자, 자동 완성됐고, 점, 어, set image resource라는 게 있습니다. set image resource. 또 여기다가 어떤 걸 넣냐면 이 drawable 경로를 잡아줘야 돼요. 이 로봇 파일 이쪽 경로까지 잡아줘야 되는데 여기 res 폴더는 여기서 r이라고 표현합니다. r r drawable 점 뭐죠? 로봇이죠. 자, 검색이 됐죠. r drawable robot 하시게 되면 image view의 새로운 이미지 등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고, 자, 이 상태에서 앱을 바로 또 실행을 해봅시다. 자, 토스트 메시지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토스트 메시지 버튼 클릭되었습니다 하면서 로봇 이미지로 교체가 되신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많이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이렇게 XML 쪽에서 어, 이런 이미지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 있는데 꼭 이게 이미지라는 게 이 drawable 안에 있는 이미지라는 게 꼭 image view에다가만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여기 완전 main root 이쪽에서 큰 여기 화면에서 큰 화면에서 여기서 background background라는 옵션을 주시고 자, 골뱅이 drawable 해서 여기서 이미지를 넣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런 view 일반적인 레이아웃 같은 데에다가도 가능하고 심지어 버튼에다가도 가능해요. 버튼에다가도 어, 특정 이미지 버튼 같은 걸 찾으셔서 뭐 Flaticon 사이트 가시면 뭐 버튼이라는 이미지 많겠죠. 버튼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버튼. 자, 뭐 다양한 버튼들이 뭐 있을 수 있겠죠. 그죠? 다양한 버튼들이 있는데 어, 저희는 그냥 가까이 있는 버튼 중 하나를 선택을 해보죠. 어, 이런 플러스, 플러스라는 버튼 클릭을 해서 얘도 한, 한 백이십팔, 백이십팔로 free download 하셔서 플러스 이 친구에서 어, 복사하시고 drawable에 붙여 넣어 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 버튼에 대한 백그라운드도 교체가 가능해요. 자, 이건 좀 정신사나우니까 백그라운드 지워주시고, 자, 이 버튼, 버튼에다가도 백그라운드 옵션을 넣어주실 수 있어요. 플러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요거 텍스트, 텍스트는 이미지 버튼이니까 이제 좀 지워주시게 되면 자, 이렇게 바꿔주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버튼도 클릭하면 똑같이 동작을 합니다. 그리고 어, 버튼이 좀 만약에 크다고 싶으시면 어, 본인의 사이즈 알맞게 줄이셔도 돼요. 한 칠십 디피씩 가로 세로를 지정하겠다. 자, 플러스 버튼으로 하시고 앱을 또 실행을 해보죠. 자, 앱이 이렇게 실행됐을 때도 이제 저희가 버튼이 기존에 그 메시지 이게 써 있었던 Toast 메시지라는 버튼이 없어졌고 백그라운드 적용됐고 클릭을 하시게 되면 똑같이 동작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백그라운드에서 drawable로 이미지를 적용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ImageView 자체에다가도 이렇게 이미지를 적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